안녕하세요. 배우 반혜라입니다. 완연한 봄이 언제 오려나 하고 기다려지는 요즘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29세의 젊은 나이로 1945년 8월 해방의 날을 몇 달 남겨둔 채 후쿠오카 감옥에서 순절한 저항시인 윤동주님의 시를 준비했습니다. 도쿄에서 유학하고 있을 때 썼던 시로 일제강점기 말의 어려운 시대 속에서 시를 통해서만 자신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억압된 상황과 인간적 갈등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저는 다음 주 화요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쉽게 씌어진 시 윤동주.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땀내와 사랑내 포근히 풍긴 보내주신 학비 봉투를 받아 대학 노트를 끼고 늙은 교수의 강의 들으러 간다. 생각해보면 어린 때 동무들 하나 둘 죄다 잃어버리고 나는 무얼 바라. 나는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리는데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1942년에.